시골 밥상 한마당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배고파.
가자.
가자. 내가 왔다. 최고의 요리사.
우와, 대박.
넌 여기.
와, 재료 진짜 맛있겠다.
아, 빨리 먹고 싶어.
우리 수육은 한 명씩 같이 만들고 나머지 두 명은 각자 음식 만들자.
응.
어때?
그래, 좋아요.
우리 내가 할게.
우리 이서가 도와줘, 언니.
오케이, 가자.
달걀 말 근데 나 채소 넣어야 돼? 안 넣어도 되지 않아?
마음대로 해도 돼.
오케이.
냄비에 식용유 이티, 김치와 참치캔.
레시피를 누가 찾아보나?
내가 내가.
전문가가 말이야. 대충 눈대중으로 하는 거지 뭐.
우와.
이게 수육이야 지금? 이거 고구마, 이거 야 얘들아 이거 고구마 있어.
고구마 있다.
이거 아궁이에.
어, 대박이다.
대박이지.
저희의 깜짝 선물인데 발견하셨네요.
깜짝 선물.
일단 마늘은 괜찮을 것 같아. 와. 조심해.
얘도 넣는 건가?
응. 이 수육이라 된장에 삶아야 돼. 어, 이렇게 넣고 어, 풀어줘.
이 정도면 됐다.
오케이, 그러면은 끓으면은 거기 넣어보자.
나 고구마 굽고 싶어.
어, 좋아. 이거 장갑 끼고.
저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
이 숯에 한 고구마가 진짜 맛있는데. 이 나무를 들어서 거기 안에 넣는 거 어때?
무섭지만 할 수 있어.
화이팅! 오케이. 와, 대박.
어머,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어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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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꿀팁. 넣을 때 껍질이 바닥으로 가게 넣는다. 어, 이제 넣어볼까?
좋아. 오. 어, 근데 맛있겠다.
동당. 넌 이제 한 몇 시간 뒤에 만나.
잘 자.
됐어.
어. 거품기. 거품기가 어딨어요?
설탕 있어요?
설탕 있어요.
물이 없어?
저기 원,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아. 애들 다 질문만 해.
여러분 너무 시야가 좁으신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이렇게만 봐요.
야, 여기다 가자.
좋았다. 리자, 거기 설탕 한 번만 줄 수 있어? 고마워. 일본 계란말이 만들겠어. 근데 설탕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 애들 못 보니까 그냥 넣어야지. 애들 못 보니까 그냥 넣어야지. 맛소금 조금.
여러분 너무 시야가 좁으신 것 같아요.
근데 나 여기다 만들면 저희는 이렇게만 봐요.
야, 여기다 가자.
좋았다.
거품기가 어딨어요?
어, 벌써 냄새 좋아.
참치 다 넣고 볶아!
이거? 이거예요?
물 세 컵 이 정도인가?
색상이 너무
코인 육수! 코인 육수!
야, 코인 육수를 써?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이거?
언니 쓰던가.
요리는 느낌이다.
그럼 망해, 언니.
너 조용.
어.
너가 코인 육수 쓰니까 나도 쓴다. 난 나만의 길을 간다. 쌈장! 고깃집 된장찌개에는 쌈장을 넣어야 한다고요.
진짜? 확실해?
왜 웃었어요?
어디서? <laughs>
맞다니까요. 확실해. 이거 진짜야.
언니만 믿을게.
고마워. 난 약간 투박 스타일로 갈게.
어, 나 좋아. 투박한 거 좋아.
수박.
투박 스타일.
대, 달걀 세 개, 물, 대파, 양념 밥 숟가락 기준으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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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맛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려 했어. 물 넣기 전에 기름에 한번 볶고
아, 그래.
어때요? 제 계란 풀기 실력. 지금 들어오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살짝 벌린 다음에 이렇게 기울여서 쳐주기. 오케이, 딱 요런 농도. 기억, 어, 가셨네? <laughs> 제가 설명하는데. <laughs>
장사.
도화지를 누가 이렇게 해! 위험해 죽겠어!
다양하게 잘라볼게.
자,
걱정 마.
제발이래.
우리 약간 요리에 소질 있는 분들이 좀 한쪽으로 몰리지 않았어요?
여기요?
여기요?
그니까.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어떻게 아셨네?
그니까 잘하신다.
그러니까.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
다, 다 고마워.
짜잔짠, 나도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어. 양파.
우리 그런 요리사야.
저희!
우와. 나 왜 이렇게 잘해? 와, 나 왜 이렇게 잘해? 미치겠다.
따단딴, 나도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어. 지원이가 애호박을 싫어한다 했으니까 <laughs> 양파만. 그리고 무생채 많이. 손맛. 할머니의 손맛.
<laughs> 가을 언니의 손맛.
아, 양파 못 썰겠다.
왜, 왜, 왜?
어?
도와줄게. 왜 못 살겠어?
아, 여기 너무 미끄러워.
미끄러워?
나 집게로 계란, 두부 좀 자를게. 어차피 들어갈 거니까.
아.
<laughs>
맞아, 어차피 들어가면 똑같아.
그치? 고마워.
음.
파도 넣고.
맛있겠다.
청양고추 송송. 아, 아주 매콤하겠다.
맛있겠다. 들어가면 똑같아.
리즈 씨 표정 왜 그래?
왜 그래?
아직 덜 우러났겠지? 아니, 뭔가 밍밍해.
어, 물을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 짠 건 괜찮은데.
어.
아, 좋은 생각이 났어. 김치 국물을 넣어볼게.
뭐?
그래.
아, 괜찮은데? 찌개 어머님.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제 끓이면 돼.
근데 맛있어. 집에선 볼 수 없는 캠핑 스타일. 엄마가 이렇게 잘라주는 거 보셨어요? 저는 못 봤어요.
응, 냄새 좋아.
된장 냄새?
응.
음, 야, 좀 맛있는데?
어?
괜찮지?
맛있는데?
어떤 더 원하는 거 있어?
어, 딱 좋아. 잘했다. 적당히 맵고 적당히 된장찌개.
오, 감사합니다. 익을 기미가 안 보이는데? 너무 한, 한 세월인데, 이거?
어, 된다.
잠시만. 그게 아니라 약간 눌러붙은 것 같아.
야, 너 스크램블 만들어. <laughs>
나 좋아, 나 좋아. 나 스크램블 좋아해.
스크램블 만들어.
나 지금 되게 당황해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야, 호텔 조식 스타일 같고 좋아.
어, 내가 썰어둔 대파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이거 아니야?
아, 아 여기, 여기다.
아. 야!
덮고 사 분가량.
아, 너무 웃긴다.
아, 계란 스크램블도 다 했고.
계란찜에 물 넣었어요?
물 넣는 거였어요? 물 넣는 거였어요? 아, 아, 물 백 밀리리터. 아, 대박. 그렇네. 계란찜은 물을 넣는 거였구나.
어, 근데 갈수록, 갈수록 괜찮아.
괜찮지 않아? 나, 내가 방금 참기름이랑 파.
깨도 언제 뿌렸어? 잘했다.
괜찮지? <laughs> 깨도 언제 뿌렸니? 어, 괜찮아. 에그 스크램블.
나 스크램블 좋아해.
그치?
레이 짱이다. 레이 잘해.
왜, 레이 뭐해?
말도 안 하고 계란말 말하게.
우와, 계란말이 잘한다. 괜찮아, 매력 있어.
괜찮아. 이것도 좋잖아.
응.
우와, 잘했다, 레이야.
봐봐. 카메라 봐봐. 내가 만든 계란말이.
너무 잘했지?
음!
엄청 예쁘지?
맛있겠다.
버섯 원래 어떻게 넣지? 좀 얇게 넣나? 나 맛간장 마음에 안 들어.
당근은 이 정도로 충분해요. 언니들이 이걸 좋아하니까 고살이 너무 좋아. 한 요 정도.
와, 진짜 맛있겠다, 이소야.
그치? 나 완전 좀 설레.
응.
이게 어려운 거였어요? 계란 넣고.
맛있어!
맛있어?
음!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어.
집에선 볼 수 없는 캠핑 스타일.
음, 이것도 맛있다.
이제 두부 넣는다. 우리 아기도 찍어줘야지. 따라다라따. 음, 맛이 없어 보이네.
어, 지금, 지금이다, 지금.
보글보글.
뽀글뽀글뽀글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이리하여 자이언트 된장찌개.
음.
와, 레이야, 너 일로 와봐.
와.
너 숟가락 들고 와봐봐.
맛있어. 언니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맛있지?
우와, 신기하다.
맛있지?
아, 신기한, 맛있는 게 신기해?
어.
맛보러 가도 되나요?
당연하죠. 자신 있습니다.
저도요.
언니 진짜 마늘국인 줄 알았어.
아, 잠깐만.
마늘국?
야, 너 아까 맛있다며.
음. 음.
아, 쟤 또 오버한다, 쟤.
나 근데, 어, 나 괜찮은데, 나는?
어떤 솔직히 말해.
농담이야. 아니, 근데 약간 그것만, 미소 된장국 맛 나지 않아?
그게 컨셉이야.
아. <laughs>
식당에 갔는데 저렇게 나왔어요.
아, 된장찌개집이에요? 된장.
지게, <laughs> 된장, 된장
된장 지게집 아니고
아니, 지금 너무 다,
지게집?
된장찌개집이요.
당황해서. 근데 진짜, 어, 우리가 된장찌개집은 아니지, 아무래도.
고마워. 근데 막 그렇게 맛있다는 건 아니잖아. 그치, 아무래도. 아무래도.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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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빨리 와봐요.
할머니, 잠깐만.
이리컴.
숟가락.
꽃게 맛이 나지? 꽃게 맛이 나지?
와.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맛없진 않아요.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
맞아, 맞아.
그냥
맞아, 맛없진 않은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또,
그냥.
할 말이 없어.
깊은 맛은 아니긴 해.
응.
난 왜 맛있지? 오늘의 주인공들은 찌개들이었구나.
야, 김치찌개 언제 돼?
몰라, 이상해. 안 끓어.
먹어봐. 아직인가? 아, 약간 브로그 이렇게.
끓지 않는데?
언니가 아까 딴 큰 거.
응. 이게 우리가 직접 구한 달걀.
가을 선배가 따온 달걀.
오.
하얗다, 이게 더.
그러게.
가보자고.
계란.
완성인가, 이제?
맛있겠다. 응.
그걸 먼저 먹어볼까?
좋아.
우리 이거 비벼볼까?
좋아.
귀여워. 저기 왜 이렇게 이비에스 같지?
요리조리인가? 그런 거 같아.
우리 비벼볼까?
야, 근데 맛있겠는데?
어때?
음!
맛있어?
맛있는데? 비빔밥.
나도 좀 염탐 좀 해봐야겠다.
언니, 이거 진짜 맛있대.
아, 아, 여기는 비빔밥에 상추가 들어가?
어, 다 흘렸어.
응.
응.
상추 없는 비빔밥 비빔밥 아닌데?
왜 이렇게 커?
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여기는 좀 저자극, 저자극.
음.
우리 좀 저기는 너무 자극이 없어. 너무 건강해. 우리 아기가 짱이야.
근데 레이가 한 계란말이 뭔가 아까워서 못 먹겠다.
음, 달아서 맛있어.
진짜 다 먹어봤네. 음, 음, 달콤해.
음,
맛있다. 와, 고기야.
뭐야?
고기!
맛있겠다.
고기!
우리가 직접 만든 수육.
우와. 잘 삶았다.
대박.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
아니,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우와.
수육. 음, 맞죠? 야, 수육 엄청 부드러운데?
삼겹살도 대박이야.
진짜?
이로 애기.
음, 저 수육 너무 맛있어.
수육 맛있어? 부드러워?
음, 어.
김치찌개.
아니, 솔직하게 말해요, 할머니.
맛있다. 근데 이 수육이 미쳤다. 완전 너무 부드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됐지? <laughs> 저 가마솥에서 그런가 봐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대박이다.
음.
여러분 계란찜은 뭐 확인도 안 해보세요?
아, 봤죠, 다. 우리 호텔식이에요. 호텔식 계란찜.
저희는 계란찜이라기보다는 egg steam scramble이거든요.
따라따라. Look at this!
Look at this!
Who made this?
Who made, 참기름, sesame oil이랑 이제 sesame.
Who made this? 음!
괜찮지?
계란이네.
응, 계란이야. 가운데 먹어봐.
잘 됐어, 잘 됐어.
가운데 참기름이랑 그게 있어.
동치.
맛있어. 음, 도 맛있어.
저희 김치찌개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찌개는 우선 참치김치찌개를 끓였고요. 그리고 양파도 넣고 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해서 칼칼하게 맛있게 끓였습니다.
참치 그 맛이 나서 좋다.
그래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이게 훨씬 맛있구나.
어때요? 아, 괜찮잖아. 그죠, 그죠.
우리의 도전은 멈추지 않는다.
그래, 계속 하는 거야.
원래 된장찌개는 끓일수록 맛있는 거 알죠? 할머니 또 오셔야 되니까 기다리세요. 내가 할머니의 인정을 받을 때까지 한다. 쌈장 조금 넣어요. 넌 더 끓어야 돼.
그렇게 말하면 안 예쁘게 잘라.
<clears throat> 너는 좋은 된장찌개야. 너는 조금만 더 끓면 음, 최고가 될 수 있어.
최고가 될 수 있어.
넌 최고의 된장찌개야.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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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와, 놀러와. 야, 놀러와.
어?
오, 괜찮지?
어, 괜찮다.
청양고추 좀 더 넣어? 아니면 지금 그만해?
그만.
그만. 자, 할머니!
Come on!
할머니, come on! 할머니, 지금 이거 비주얼 봐봐. 할머니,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아, 비주얼은 아깝고 훌륭했어요.
자, 할머니. 내가 우리 할머니를 만족시킬 때까지 한다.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죠? <laughs> 어때?
처음부터 뭔가 그 이미 처음부터 잘못됐는데 노력이 느껴진달까?
가요.
된장찌개 되게 맛있나 보다.
제 취향이에요.
아주 좋아. 둘이 애정 때문에 먹는 건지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건지 계속 먹어요.
나도 이제 모르겠어. 내가 얘가 불쌍해서 먹는 건지 <laughs> 맛있어서 먹는 건지 모르겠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고마워.
아니, 언니, 선생님. 아. 김치찌개 근데 이것도 맛있어. 김치? 이것도 맛있어. 김치찌개는 진짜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된장찌개 되게 맛있더라고요.
된장찌개를 향한 저의 노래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laughs>